고랑에 풀이 나고 있다고 걱정을 많이 하고 있는데 시간 날 때 곡괭이로 이렇게 긁어줘야 될 것 같아요. 마늘종 올해는 마늘종을 많이 뽑을 수 있겠어요. 풀을 한번 제거를 해줘서 조금 지금 한번 더 매면은 풀을 잡을 수 있을 텐데 아직 하우스 달래 아직 안 돼서 다 못해서 중간중간 고라니하고 멧돼지가 많이 다녀서 중간중간 마늘이 한두 개씩 쓰러진 게 있고요. 마늘이 전체적으로 많이 올라왔습니다. 이쪽에 여기 부분이 여기랑 그 뒤에 요 두 줄이 조금 덜 됐네요. 전반적으로 괜찮게 된 것 같아요. 여기에 너무 비닐 위에다가 너무 북을 많이 줘가지고 이쪽하고 이쪽하고 두 줄, 여기 중간쯤에 여기 보이시죠? 거기가 조금 잘 안 됐습니다. 처음에 겨울에 비닐 씌우기 전에 응애가 좀 있었어요. 그래서 봄에도 응애가 일단 생기면 그게 잘 없어지지 않더라고요. 여기 부분이 휑하죠. 응애 때문에 휑하네요. 멧돼지. 이렇게 육쪽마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여기는 공기가 틀려서 완전 힐링하는 거죠, 힐링.